사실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면 좋은 경우는 심해서 피곤해 보이는 그런 경우에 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모든 사람한테서 눈밑지방 재배치가 가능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이제 다른 방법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또 그 반대로 반드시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는 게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피부 속에 있는 지방이 확 줄면 피부가 남아돌아서 오히려 처져 보일 수 있잖아요. 우리 몸은 탄력이 있어서 이렇게 탁 달라붙어요. 그래서 축 처지거나 잘 그러지 않거든요. 하지만 그분들은 지방도 많이 튀어나와 있고 피부도 많이 늘어져 있고 또 거기다가 탄력이 굉장히 적어요. 떨어져 있죠. 그래서 많은 지방을 줄이면 피부가 남아돌아서 더 처져 보입니다. 그런 경우는 당연히 피부를 잘라서 없애줘야겠죠. 이런 경우에 지방만 조작을 하면은 오히려 피부가 더 처져 보이니까 피부 처짐이 심하거나 피부 탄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눈밑지방 재배치만 하면 안 되겠죠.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눈밑이 양상이 다 똑같지가 않고 굉장히 다른데요. 눈밑 지방이 과도한 경우가 있고요. 눈밑 지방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고랑이 움푹 패여서 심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면 좋은 경우는 눈밑 지방이 아주 과하지 않고 고랑은 꽤 심해서 피곤해 보이는 그런 경우에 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하지만 눈밑 지방이 너무 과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지방을 일부 잘라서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재배치가 아니라 우리가 고랑에다가 지방 이식을 추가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경우에 너무 지방이 과도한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만 하면 별로 효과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다른 방법을 고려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